엄마, 아빠 고마워요. 사랑해 주셔서 낳으시고 기르시는 은혜 감사해요. 엄마, 아빠 고마워요. 사랑해 주셔서
낳으시고 기르시는 은혜 감사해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함께하는 이곳
사랑 넘치는
우리 집
주님
감사해요. 거친 바람과 파도라도
이길 수 있어요. 사랑으로
하나 되는 행복한 우리 집.
엄마 아빠 길러주시고 언제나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귀엽고 이쁜 딸 해달라는 거 해주고 사달라는 거 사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해. 나를 길러줘서. 할머니 할아버지 별로 못 만나지만 감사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게 키워주시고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엄마 아빠 맛있는 밥 주셔서 감사해요. 할아버지 그리고 할머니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머니 제가 좋아하는 반찬 조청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모두 사랑해요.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저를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엄마 아빠처럼 더 멋지게 되고 싶어요. 그리고 더 할머니, 할아버지, 저도 요리 잘하고 마음씨 좋은 사람 될게요. 그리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저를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모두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옆에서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 더 좋은 딸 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고마워요. 낳아주셔서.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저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랑 잘 대화하는 방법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아빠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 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 아빠 사랑해.
하나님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할머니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자전거 할머니랑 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태준이랑 같이 감령공원에서 태태 친구랑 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태준이랑 같이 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심쿵이 잘 크게 해주세요. 어머니, 할머니, 유건사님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할머니 사랑해요. 고모들 사랑해요. 큰아빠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잠못사님 사랑해요.
<laughs> 귀여워. 기분 좋아. 아이고 웃겨. 아 귀여워. 귀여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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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을 준비 이미 돼 있어. 응?
귀여워.
아이, 귀여워.
엄마 아빠 키워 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요리 맛있었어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저 힘들 때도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를 위해서 나가서 힘들게 돈을 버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소중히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말 안 듣고 말썽 부리는 은율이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얼굴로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아빠, 엄마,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편지를 쓰는데 평소에는 <laughs> 말하지 않았던 말들을 써보려고 해. 우선 우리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 버팀목이 되어줘서 고마워. <laughs> 이런 아들이지만 날마다 날마다 변치 않는 사랑 계속 줄게요. 그리고 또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아빠, 사모님 엄마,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해줘서 정말 고맙고 언제나 사랑해. <laughs> 고마워.
엄마, 아빠 일단 너무너무 사랑해. 또 엄마, 아빠가 나도 사랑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나를 길러줘서 고맙고 사랑해. 또 나를 놀아주고 돌봐줘서 고마워. 내가 1살 때부터 11살, 그리고 내가 더 나이가 많을 때까지 나를 아끼고 사랑해줄 거지? 그럼 다시 한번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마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 우선 제가 자라면서 부족한 점 없게 열심히 보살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엄마 아빠 딸이어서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엄마 아빠 딸이고 싶어요. 진짜 고맙고 사랑합니다. 또 작은 아빠하고 정은실 목사님, 항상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기도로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마지막으로 우리 할머니, 부족한 손녀인 저를 분에 넘칠 정도로 챙겨주시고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모두 다시 한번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정말 사랑해요.
엄마, 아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영국에서 맛있는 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숙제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낳아주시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많은 좋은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우리의 영적 스승이자 어버이이신 정의실 목사님, 정세광 목사님, 구잔 전도사님 항상 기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사랑해 주셔서 낳으시고 기르시는 은혜 감사해요.
자, 기도해. 따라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딸이에요. 멋있게 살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감사해요.